됐어요.
안녕하세요. 나경원의 건강한 서울 브리핑입니다. 유튜브 라이브가 생각보다 처음에 잘 안 되네요. 아, 잘 되고 있나요? 들리시나요? 어, 잘 되고 있습니까? 네. 아, 오늘은 어, 정말 이제 아침마다 인사하다 보니까 어, 정말 더 정이 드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나경원의 섬세한 서울 브리핑입니다. 어, 쓰레기 무단 투기 없는 서울을 만들겠습니다. 제가 어, 이 지역구 국회의원을 하면서 제가 동작구에서 이천십사 년부터 육 년 하는 동안에는 어, 토요일마다 민원 데이트라는 걸 했습니다. 천이십사 건의 토요 민원 데이트를 했는데 어, 늘 주민들과 만나 뵙고 어, 주민들과 소통하는 그런 시간인데요. 어, 토요 민원 데이트 시간에 가장 많은 민원 중에 하나가 쓰레기 무단 투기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아, 무엇이냐, 이게 보면 동네마다 이상하게 어느 곳에 쓰레기를 계속 갖다 버리는 그 그런 쪽이 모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발 이 무단 투기를 없애주세요 하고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씨씨티비도 보통 이제 씨씨티비 설치해달라 그러세요. 근데 씨씨티비 설치한다고 해도 또 잘 해결이 안 된다고 몇 달 후에 또 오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쓰레기 무단 투기, 또 그리고 쓰레기로 인해서 여러 가지 갈등과 분쟁이 있어서 뭐 옆집 다세대 빌라에서 자꾸 신고를 한다, 냄새가 나, 난다고 신고를 한다, 이런 것으로 갈등이 가장 많은 것이 쓰레기인 것 같습니다. 장차적으로 앞으로 미래의 도시에서는 쓰레기를 자체적으로 바로 리사이클링, 업사이클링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러나 어, 뭐 그런 시스템을 구축해 가는 것과 또 한 축으로는 지금 당장 발생하는 쓰레기 무단 투기를 어떻게 없앨 것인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쓰레기 무단 투기, 저는 첫 번째로 일단, 어, 쓰레기 무단 투기 없도록 필요한 곳에 씨씨티비를 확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씨씨티비를 통해서 쓰레기 무단 투기자가 반드시, 어, 정말, 어, 반드시 우리가 쓰레기 무단 투기자를 찾아내서 그분들에게는 다시는 쓰레기 무단 투기하지 못하도록 그 다음 조치를 가야 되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결국 씨씨티비만 설치한다고 해서 실질적으로 쓰레기 무단 투기자를 찾지 못하고 그 다음 계속 반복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어, 이 어느 자치단체에서 좀 실시했었던 건데요. 어, 쓰레기 무단 투기, 어, 그 현장 감시반을 좀, 어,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쓰레기 무단 투기가 횡행되고 있는 곳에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두 번째, 일종의 쓰레기 무단 투기 암행어사를 어, 두려고 합니다. 결국 우리 시민들로 통한 일종의 자율방범대와 비슷한 형식의 어, 쓰레기 무단 투기를 감시하는 자율시민 감시단을 발족을 해서 어, 그분들이 실질적으로 쓰레기 무단 투기자를 찾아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론 이 가운데 이 어떤 경찰의 협조를 통해서 어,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시민들의 자발적인 어, 쓰레기 무기, 무단 투기 감시단, 암행어사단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제는 스마트, 스마트 쓰레기 어, 통을 우리 동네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스마트 쓰레기통. 어, 아파트같이 분리수거가 잘 되는 곳은 괜찮은데 우리 다세대 다가구가 많은 지역에는 어, 이 어디다 쓰레기를 버릴까, 그리고 남의 동네에 와서 슬쩍 쓰레기 버리고 가는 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스마트 쓰레기통은 큐알코드를 찍고 쓰레기통이 열리게 하는 그런 거죠. 그래서 그 동네 주민들이 어, 쓰레기를 갖다 버릴 수 있는 스마트 쓰레기통 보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세 가지의 조치를 통해서 어, 앞으로 쓰레기 무단투기 없는 그런 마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그때 또 하나 생각한 것은 쓰레기를 계속 갖다 버리는 곳에 차라리 이쁜 벤치를 놓거나 어, 뭐 이쁜 무슨 조형물을 두어서 그, 그곳이 무단투기장으로 사용되지 않도록 하자, 화분을 둔다든지 이런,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는데요. 실질적으로 어, 아주 효과가 있기는 또 어렵다는 이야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쓰레기 무단투기는 일단 첫 번째가 시민의식이 바뀌어야 되겠죠. 그런데 어, 일단 그러한 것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씨씨티비 설치, 그리고 두 번째로는 무단투기를 갖다가 어, 자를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암행어사단의 구성, 그리고 세 번째는 스마트 쓰레기통 보급, 이런 세 가지 어, 우리의 아주 생활을 편하게 하는 그런 실천을 통해서 어, 이제 쓰레기 무단투기로 인한 갈등이 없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뭐 이 문제는 사실 제가 지역구 국회의원으로 활동하면서도 몇 번 그, 어, 문제로 인해서 가서 뭐 해결해드리고 한 적이 있어서 어, 곳곳에 더 절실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생활 공약으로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